요즘 취업 열기 뜨거운데요. 특히나 이런 때 전문 기술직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나 고소득 창출이 가능한 이 조선업 취업이 바로 그러한데요. 오늘은 이 조선업 하면 빠질 수 없는 이곳 거제에서 조선업 취업 전문 사이트를 개발해서 눈길을 끌고 있는 기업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세계 최고 기술력의 국내 조선산업. 규모만큼 취업 경로도 다양한 조선소 취업에 유용한 정보와 정확한 구직 공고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커뮤니티를 소개합니다. 조선소 하면 거제. 거제에 위치한 오늘 이 기업은 투명한 정보 공유가 어려운 조선소 취업에 직접 취업 연계와 정보를 제공하면서 구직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는 곳인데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거제하면 조선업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 조선업 관련된 일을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회사는 조선소 현장 근무 경력자와 채용 대행 전문 인력들로 구성을 해서 조선통이라고 하는 사이트를 구축을 했는데요. 분산되어 있는 조선소 고용 시장을 한 곳으로 모아서 또 다양한 정보를 제공을 하고 그들이 입사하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사항들을 함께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선박을 제조하고 가공, 조립하는 조선소는 고부가가치의 대표적인 중공업으로 대한민국 경제를 주도하고 있는데요. 이곳의 조선소 취업 공유 사이트는 조선소 입사부터 조선소 생활까지 전반적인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커뮤니티로 활성화 중.
처음 입사를 할 때 준비해야 되는 사항부터 입사를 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적응해 나가고 어떻게 기술력을 높여 나가는지에 대한 가이드를 저희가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구직자분들이 여러 곳을 돌아다니지 않아도 이 한 곳에서 조선소의 입사 정보를 취득할 수가 있고요. 자세한 내용들을 숙지를 하고 확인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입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많은 조선소 구인 공고 중 사내 협력사와의 직접적인 채용 공고는 찾기 어려운 게 현실. 이 사이트는 직접 연계 채용 공고가 있어서 효율적인 입사 준비가 가능합니다.
인사 담당자가 직접 회사에서는 이런 업무를 하고 있고 현장 여건은 어떻게 되고 급여는 어떻게 지급이 된다라는 걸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가 있는데, 채용 대행이나 일반 소개소들을 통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런 정보들이 조금 변질될 수 있는 영향이 있죠. 마음의 변화가 생겨서 조기 퇴사를 좀 빨리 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되고, 직접 연계되는 부분들이 그런 피해들을 많이 좀 줄일 수가 있죠.
정식으로 채용 대행 허가를 받은 이 기업. 이 사이트의 큰 차이점은 구직자들을 위한 취업정보 커뮤니티 형성이 잘 돼 있다는 건데요. 입사 전 조선소 업무에 충분한 숙지가 가능하답니다.
조선소 관련 인원들이 모여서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구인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도 구직자들이나 근무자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생각과 또 그런 정보들을 또 자기가 또 얻음으로 인해서 본인들이 그런 업무를 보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곳을 통해 입사한 조선소 현지 종사자를 만나봤는데요.
실제로 조선업 취업 전문 사이트를 통해서 일을 시작하셨다고 들었어요.
예, 제가 찾아보니까는 조선에 관한 정보가 무궁무진했고, 그 다음에 회사하고 연결하는 컨택 자체도 제가 믿음 갖기 때문에 마음에 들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혼잡한 조선소 고용시장의 틀을 바로잡으면서 안심 취업과 올바른 취업 가이드를 제시하고 있는 이 기업.
조선업 취업 전문가에게 듣는 취업 노하우 첫 번째.
네, 과장 광고에 현혹되지 마세요. 네, 직접 구인 업체나 조선소가 있는 지역의 기업을 활용해서 입사를 하세요. 네, 전문 커뮤니티를 통해 사전 정보를 충분히 얻으신 후에 입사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선소 취업 대행뿐만 아니라 구직자들의 실질적인 궁금함을 풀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서 고용시장에 좋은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향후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분산되어 있는 조선산업의 고용시장을 좀 한 곳으로 모아서 그 안에서 정보 공유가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그 안에서 또 채용과 구인과 구직이 이루어지는 그런 시장을 형성을 하려고 하고요. 구인사와 구직자들이 저희 조선통을 통해서 어떤 상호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커뮤니티의 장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